방신 아니면은 뭐 공속진 사도 되는데.
아군 레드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전군 출전.
무라드랑 다이다이 한번 떠봐?
매그넘은 귀엽지 않나요? 저는 아니지만요.
적이 사라졌다.
화력 발사! 자, 받아라!
케피니는 이 레이저 상태일 때 레이저를 쏘고 나서 이스로 이동을 한번 하면서 1스를 쓰면은 그게 초기화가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뺏어갈 수 없을걸요?
아시겠죠? 이렇게.
총알 세례를 받아라!
지원 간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력 발사! 자, 받아라!
적이 사라졌다.
총알 세례를 받아라!
겁먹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겨서 싸운 거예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내가 그냥 이기니까.
연사할 때는 재밌긴 하지만 조금 유치하단 말이야.
이게 방패여가지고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었던 거지.
자, 받아라!
가고일을 공격.
방패가 은근히 개꿀이야.
아무튼 둘 다 저는 좋아한답니다.
라인전을 좀 세게 갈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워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원 간다.
발사! 총알 세례를 받아라!
궁극기 준비 완료.
그러니까 좀 숙련도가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방패 들어도 돼요.
모기와 소녀의 피도 정기적으로 관리해야 한다는데.
굳이 성령 소환 안 들어도 돼.
마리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방패 들면 라인전이 버티기가 좀 쉽지.
매그나 총알 세례를 받아라!
그러니까 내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누군지를 알고서 게임을 하는 게 엄청 중요해. 초반에. 그래 어느 정도 압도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해야 좀 게임이 편하니까.
자, 받아라! 무기 충전 완료! 바람을 보내줄게. 총알 세례를 받아라!
이거는 이미 조합부터 터져 있기는 하는데,
내 총알은 눈이 달렸다고.
슬레이어.
그러니까 레이저 상태 있죠. 레이저 해놓고 평 이스평 이러면은 평캔이라고 해가지고 그 평타 나가는 delay를 캔슬 시킬 수가 있어. capheni는
제가 좋아하는 건 빼도 박도 없을걸요?
그게 중요하지. 그냥 끝났는데?
후퇴하라.
애들 그냥 포기한 것 같은데.
무기 충전 완료! 총알 세례를 받아라!
돈 차이가 벌써부터 나네.
자, 받아라!
연습해보세요.
모기와 소녀의 피부 정기적으로 관리해야 한답니다. 총알 세례를 받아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끝난 것 같아. 이거 끝났.
자, 받아라!
블러드레이.
다음 차례는 누구신가요? 내 총알은 눈이 달렸다고.
마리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총알 세례를 받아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저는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이스. 아이씨, 부활을 얼마나 빨리 쓰면은 보이지도 않게 써버리냐.
워리어.
거기 서라! 화력 발사! 자, 받아라!
capheny 뭐 대충 알죠? 메커니즘은 어떤지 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사! 총알 세례를 받아라!
지원 간다.
아무튼 둘 다 저는 좋아한답니다.
궁극기 준비 중.
바람의 꽃을 맛 좀 볼래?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스에 이거 10stack까지 있으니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잘 보고 싸우는 게 좋긴 한데 이거는 뭐 보는 사람 거의 없어.
자, 받아라!
그러니까 대포를 쓰는 경우는 이 따발총으로 어느 정도 스택을 쌓아놓은 상태에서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쓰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방관 때문에 물리 관통
연속 킬 저지.
무기 충전
때문에 데미지가 더 들어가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그넘은 귀엽지 않나요? 저는 아니지만요.
드래곤 라인을 신경 써라. 슬레이어.
자, 받아라!
궁극기 준비 중.
연사할 때는 재밌긴 하지만 조금 유치하단 말이에요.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거라펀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세례를 받아라! 자, 받아라! 아무튼 둘 다 저는 좋아한답니다.
정신 바짝 차리라고!
총알 세례를 받아라!
궁극기 준비 완료.
자, 받아라!
Warrior.
모기와 소녀의 피부 총알 세례를 받아라! 절 화나게 했으면 대가를 치러야 하지 않겠어요?
Double slay. Triple slay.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자, 받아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멈추고 귀환하라.
총알 세례를 받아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상대방이 이미 던져가지고 터져 있어서 잘해 보이는 것 뿐이에요.
매그넘은 귀엽지 않나요?
다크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자, 받아라!
지원 간다.
총알 세례를 받아라! 발사! 무기 차량 발사! 자, 받아라!
와, 단단하긴 하네.
킬링 머신.
다음 차례는 누구신가요?
궁극기 준비 중.
총알 세례를 받아라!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나보다 빠른 자는 없.
발사!
끊어줘 빨리.
발사! 자, 받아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무기 충전 완료!
아이씨, 흡팔
연속 킬 저지.
실화냐?
적 더블 슬레이. 지원 간다.
<laughs> 용 센 거 봐. 아? 용이 존나 세. <laughs>
연속 킬 저지. 궁극기 준비 완료.
거기 서라! 총알 세례를 받아라! 화력 발사! 자, 받아라!
드래곤을 공격하라.
총알 세례를 받아라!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자, 받아라! 총알 세례를
궁극기 준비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원 간다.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요
사망했습니다. 다크슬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
너무 세용.
적 더블 슬레이. 투레네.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타라가 은근히 단단하네. 아, 타라가 안 죽는구만. 신발 이제 바꿔야 될 때가 왔어요. 신발 바꾸면 될 것 같고.
지원 간다.
돈. 저 알리바바 개사기지.
적 워리어.
거기 서라!
플래시 궁 썼는데 궁 걸리는 거 봤어?
무기 화력 발사! 자, 받아라!
말이 안 되죠.
아무튼 총알 세례를 받아라!
바람을 보내줄게.
알리가 이제 좀 아프네.
모기와 소녀의 피부. 화력 발사!
다크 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총알 세례를 받아라!
적 슬레이어!
화력 발사! 자, 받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태우니 어때?
약속의 전 더블 슬레이어.
총알 세례를 받아라!
Victory!
눈을 크게 뜨고.
그러니까 들어가야 될 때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서 항상 뭐든지 원딜은 그게 중요하거든요.